주말에는 나오기가 진짜 싫은데 손톱이 깨졌거든요? 여기 깨진 거 보이죠? 머리 감을 때 계속 걸리는 거예요. 알이 빠진 지가 한 일주일 됐나? 양치만 하고 모자 눌러쓰고 나올래다가 부평에 나가면은 저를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번에도 한 사진 5번 찍혔거든요. 씻기도 귀찮은데 그냥 머리 대충 감고 젖은 상태에서 머리 말고 대충 화장하고 그리고 가는 거예요. 야, 송사장님 봤는데 송사장님 진짜 더럽게 하고 다니더라. 그런 말 들으면 어떡해요? <laughs> 조심하고 다녀야지. 태풍이 온다고 했는데 날씨 되게 좋아요. 아, 이마 이거 20분 일찍 도착해갖고 20분 동안 잠깐 구경해야지.
소비를 그만해야 돼.
야, 소비?
음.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 빚을 내서라도 써야지.
아니야, 그거 나
<laughs> 안녕 보석아.
아직 안 뜯었어!
예쁜 거 생각해봐.
일단 이번 유행하는 건 이미 언니가 했으니까 못 하겠고.
손톱이 이렇게 깨졌어.
그러니까. 아예 완전 덜렁거리더라. 할 때 조금 뜨끈뜨끈할 수 있으니까 너무 놀라지 마요, 언니.
안 좋다는 거야?
응, 맞아요. 색깔을 파츠는 포인트로만 들어갈 거예요.
성태로 시집가도 되겠다, 야.
웨딩 네일이죠.
이게 나이가 먹으면서 생각이 좀 바뀌더라. 좀 뭐랄까, 주변에 이렇게 암 걸리고 아픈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아야 되지 않나 싶어.
응.
먹고 싶은 거 먹고 돈을 안 쓰면 어차피 그 돈은 누가 쓰니까.
그렇지.
우리 언니가 그 암 항암 치료 받고 나서 그렇게 입맛이 없어갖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입맛이 없대.
응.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아, 나 쇼핑도 못하고 집에 가야겠네. 뭐 좀 구경하고 가려고 그랬더니 식구들이 내가 안 온다고 밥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네일 아트는 이렇게 했어요. 이뻐요? 이쁘다. 어머니는 고기 드셔야 돼, 고기.
다리가 좋아가지고 거기가.
다 볶아 먹어. 존나 행복하다. 이게 4만, 언니 이게 얼마라고요? 4만 얼마?